닥치라! 너희들에게 우리 사바나의 미래가 달려있다. 너희들은 우리 사바나의 희망. 지금부터 공부를 하겠다. 닥치라! 자, 첫 번째 지리 시간. 지구본 달라. 올리라. 어? 기우뚱 갸우뚱?
내가 그랬다. 사올 때부터 그랬다.
싸구려인가? 여기 우리 사바나가 있다. 근데 왜 이리 쪼매나지? 너 어디서 이딴 거 사왔나? 이런 바보멍청이? 머릿속이 텅텅 비었나?
그럼 추장 니가 사와라!
어니 벙벙 간이 콩알만. 원래 평소 순하던 놈이 갑자기 저렇게 발작을 일으키면 굉장히 무서워진다. 안정을 취해라. 다음은 생물 시간. 여기 메뚜기가 있다. 실험 1. 뛰라 뛰라 그러면 팔딱팔딱 뛴다. 실험 2. 메뚜기 다리를 다 이렇게 떼면 팔딱팔딱 뛰라 그러면 안 뛴다.
왜 그러지?
왜냐하면 메뚜기는 다리를 다 떼내면 귓구녕이 막힌다. 웬 파편? 구질구질. 미안하다. 다음은 국어 시간. 받아쓰기 쪽지 시험. 준비됐나?
아직 안 됐다.
빨리빨리 해라, 빨리빨리.
준비됐다.
준비됐지?
됐다. 됐다.
나라 말씀이 둔경에 따라 서로 삼았지 마니할세 문자로 백성을 이롭게 한 이를 훈민정음이라 한다. 다 썼나? 이런 돌머리 애들. 사바나의 앞날이 깜깜무소식 까무잡잡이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회를 준다. 마지막 라스트 찬스. 산수 공부. 니 1 더하기 1은 뭐지?
아, <laughs> 너무 헷갈린다.
이해한다. <laughs> 문제가 너무 어려웠나? <laughs> 네. 다음은 응용 문제.
아, 나도 너무 헷갈린다.
네 미친나? 복수혈전! 함부로 까불대지 마라. 문제 들어간다. 사과 10개가 있었다. 그중 4개를 묵었다. 몇 개가 남지?
6개.
땡! 4개 남았다.
왜?
먹는 게 남는 거다. <laughs> 근데 큰일이다. 너네 같은 아이들은 처음 봤다. 도대체 사바나의 앞날이 까무잡잡 깜깜무소식이다. 이 사태를 어떻게 하지?
긴가 민가 긴가 민가.
어? 긴가 긴가 알만고 어서 오시라.
깐따라비야 사야.
<laughs> 똥담만 놈이다 요.
어이야 바야. 고야 바야 바야 바야. 고야 바야.
배운망덕 공부 지지리도 못한다. 교육시켜달라 받아다야.
깐따라베야 사야 베야 가야. 깐따라베야 사야.
머리 집어넣어라.
머리가 왜 크나? 깐따라베야 사야 마야 알라마야 아야마야 아야. 깐따라베야 까야.
본단 만나면 이리 아프게 dom나 나야.
한다라바야 라꾸 라꾸.
라쿠 라쿠.
뭐라 그러냐?
얘가 좋댄다.
주택 바꿔야지.
니는 뭐 잘났다고 떠드냐? 이상하게 파마해가지고. 너 같은 사반에 너 같은 머리는 처음이다. 지금부터 머리가 좋아지는 주문을 외운다. 빰바야.
빠빠야.
목구멍이 막힌나?
따라해라.
왜 두 번 되풀이하게 만들지? 볶음말이. 볶음말이. 지금부터 이제까지 머리가 너무너무 좋았던 위인들을 총 열거한다. 가스토미 도르마레사만도 만나만노 아인슈타인은 상대성 이론을 얘기하고 아르키메데스는 목욕탕물을 데피고 도나마르사르마는 바부르는 곤충끼리 쌈 붙이고 베르베르사르마 스티븐 스필버그는 이틀을 자전거를 태웠고 노라바스타르마는 우장춘 박사는 씨 없는 고추 아니 배추 이건 아닌가? 따스마토르마르사마르사난데요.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영어를 잘해 해외에 있는 친구들이 많다. Dream come true 널 지켜줄게. 거참 만나 말았어 만나요. 나 똑똑하지.
뽀빠예. 꼭 공부 못하는 애들이 볼펜 가지고 교과서 동글뱅이 동글뱅이 쳐가지고 교과서 구멍 낸다. 공부 못하는 애들이 가방 무거운 거 들고 다니고 엄마 말 진리도 안 듣고 공부하다가 냉장고 속에 뭐가 있나 항상
추장,
기억한다.
큰일 났다. 그만해라, 그만해라, 그만해라. 큰일 났다.
웬 아줌마? 뭐가 큰일 났나?
큰일 났다. 우리 전 사바나에 있는 부족들 추장 능력 평가 대회, 즉 추능 시험에서 우리 추장이 꼴등했다. 왜 사과 10개에서 4개 먹으면 4개가 남나 그게? 어?
추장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토끼자!
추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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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장!
왜 이리 호들갑?
선물이다.
웬 뇌물 아부하나?
아니다. 추장, 오늘 무슨 날인지 모르나?
오늘은 양력으로 10월 23일, 음력으로 9월 15일. 오늘은 소풍 가기 참 좋은 날. 날랄랄랄라 날랄랄라 날랄랄랄라.
추장!
그만해도 된다.
추장! 안심하다.
뭐다고?
오늘 추장이 생일이다.
근데 겨우 이 목도리? 니 나 지금 놀리나? 목 돌리나? 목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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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싫은 마라. 저도 날리고 니는 내가 이제 양말 한 쪼가리로 주반나 니는 맨날 내 먹고 뭐라고 니가 내 먹고
심장이 벌렁벌렁. 뒷골이 삐쭉. 어떻게 이런 놈이 다 있나?
참마라 추장.
쟤를 어떻게 해야 되지?
추장, 몇 살이냐?
니 알아 뭐 할래?
케이크에 초를 꼽아야 한다.
내 나이?
응.
병갑, 지축, 자축, 뒤축, 옆축 모른다. 대충 꼽아라.
어떤 알아?
너 그 뭔지 거리?
불 붙인다.
어느 세월에 거기 불 나오는 거 좀 있나? 고맙다. 어이? 영볼 나이트 클럽? 다 모이라. 한꺼번에 불 끈다. 길라, 깔라, 시.
이런 배은망덕? 네가 얘도 아니고 네가 어디서 본 벼르장머리냐? 갑자기 우울증이 발동된다.
잘못했다.
자, 아무튼 선물을 빨리 내놔라. 없다. 누굴 놀리나?
추장, 선물 대신 소개팅을 준비했다.
그래. 오, 소개팅? 심장이 벌렁벌렁, 기대가 이만저만. 추장답지 않다. 과연 어떤? <laughs> 아주 이쁘다.
말을 해봐라.
<laughs> 어디서 데리고 왔지?
이쁘기는 뭐가 이쁘노? 내가 볼 때 뭐 화장빨이구만은.
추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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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라, 추장.
참아라.
추장, 참아라, 추장.
내 이쁜 여자가 오니 내가 한번 참아준다. 내가 마음에 드나?
맞다. 나 추장 같은 스타일 좋아한다.
<laughs> 내 스타일이 어떤데?
응. 들떨어진 거?
나 이 순간 바람이 있다.
뭐지?
밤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아이, 난 밤이 무서운데.
<laughs> 일심동체. <laughs>
아, 나도 밤이 무서운데.
긴가민가? 주장.
긴가민가 쏘시라. 오늘은 부르지도 않았는데 마음대로 나오신다.
생일 선물을 가져왔다.
고맙다. 이게 뭐지?
저 앙골라 뒷구녕에서 캔 새로운 과일이다.
먹음직스럽다.
그래, 잠깐.
<laughs>
너부터 먹어봐라.
내 선물인데 왜 내 얘를 주나?
잠깐만. 묻어라!
<laughs> Give me five.
절대로 먹지 마라.
<laughs> 드디어 보내버렸다. <laughs> 얘는 다음 주부터 도저히 볼 수 없다. <laughs> 우리의 앞날, 축복된 앞날을 위해서 지금부터 축복된 주문을 외운다. 빰바야! 목구멍이 콱 막힌다. 다 따라해라.
따라해라, 따라해라.
날 자꾸 약 올리지 마라. 죽어!
볶음바리. TV를 많이 봤구나. 지금부터 이제까지 내가 사귀다가 애석하게도 헤어졌던 여자들을 쭉 열거해준다.
뭐다고?
정리하는 의미다.
알았다.
방정 좀 떨지 마라. 가스터미 또르바리 싸면 공대바람에 손원주 가스터미 또르바 조수미 어따르바스타르 황신혜 최지우 고소영 김희선 어따르바스타르 마네와 깜찍이 미다리. 얘 너무 어린가? 가스터미 또르바리 싸면 또 만나요. 바라바스타르 일용이 엄마 또르바스 가스터미 또르바 우피 골드버그 우리 엄마인데? 가스터미 또르바리 공대바람에 또르바리 또르바스 만난다요. 빙바라빠림바라빠. 이 세상에 여자는 많다. 하지만 여자들은 좀 애매모호한 게 많다. 왜냐면 화장실에 자기들끼리 가서 볼일도 안 보고 맨날 수다만 떨다. 도대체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 남자가 한번 좋다고 끝까지 따라다니면은 여자는 좀 이렇게 껴안아주고.
그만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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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둬라.
왜 그러냐? 아니 웬 아줌마? 어쩐 일이 있냐?
큰일 났다.
뭐가?
없어졌다.
뭐가 없어졌지?
우리 마누라가 없어졌다. 찾아주라. 너 왜 여기 와 있나 너? 너 왜 여기 와? 그새 바람을 피나? 그새? 그새 바람을 피나? 어?
잘못했다, 잘못했다.
저런 파렴치. 난 역시 여자 사귈 팔자가 아닌가 봐요. 둘 다 보안공자 같은데? 내가 뭐에 걸렸나? 닥치라! 지금부터 식량 비축을 위해서 사냥을 떠난다. 많이 잡은 사람에겐 상을 준다. 한 마리도 못 잡은 놈에겐 굶긴다. 닥치라. 사냥 도구를 하나씩 꺼내와라.
난 이 활로 코뿔소를 잡는다.
응? 말랑말랑. 이걸로 부항 뜨나? 응? 이 뭐지?
고무다. 코뿔소가 아플까봐 그랬다. 아유 진짜.
내숭쟁이? 다음!
난 창을 준비했다.
이 끝에 고무가 달려. 일단 비나나?
아이고 사나다식이 뭐 그래 엄살이 많나. 아이고 쫄딱거리지 마라 좀.
니 깐죽깐죽? 이놈 신경 쓰지 마라.
될까 이가.
니는 그걸로 뭘 잡을 낀가?
기린 잡을 거다.
오, 찔러서?
아니다. 과학적인 방법을 쓴다. 이 창을 나무 사이에 끼우고 기린이 걸려서 넘어지면 그때 잡는다.
이 기린이 눈이 삐있나?
기린은 키가 커서 등잔 밑이 어둡다.
오, 넌 역시 이 사바나의 기린아.
잘했다, 잘했다.
다음!
나는 이걸로 사자를 잡는다.
이 솜과 마스크로? 어떻게?
사자한테 살금살금 다가가서 코를 막고 마스크를 이렇게 딱 씌우면 질식해 죽는다.
그럼 네가 이렇게 솜과 마스크를 하고 있을 때 사자는 애꾸인가?
그렇게 자세하게는 생각 못 해봤다.
이런 멍청구리 좀 생각을 하고 살아라. 이 아무 생각아. 생각의 아버지는 망각. 이 뭔 소리지? 다음.
난 이 낚싯대로 고래 잡을 거다. 아, 고래.
어휴, 사바나엔 바다가 없다.
없다. 바다가 없다.
너 어떡할래?
바다 없다.
아, 고래 잡고 싶은데.
<laughs> 이쁘다. 내가 바다를 막 봐준다.
아, 나는 고래 먹고 싶은데.
니 미친나? 너 때문에, 내가 너 때문에 맨날 이 노이로제를 먹어야 된다. 맛있으다. 니 왜 날 괴롭히나? 니 제정신인가? 응? 넌 뭘 준비했나?
준비 안 했다. 하나도 없다.
오, 이 배은망덕? 너는 언제까지 날 이렇게 괴롭힐래? 너 정말 정말 미쳤나?
그래, 미친다. 왜 자꾸 내만 보고 그러는 내가 니 때문에 못 살겠다. 니 주변에 내가 어찌기나.
저놈 때문에 맨날 간이 콩알만, 심장이 발랑발랑, 아킬레스가 발끈, 짝꿍대가 움찔. 아주 미치겠다. 저놈은 사바나에서 내놓은 놈. 자, 지금부터 사냥법의 기초를 가르쳐준다. 먼저 물고기 잡는 법이다. 작살 주라.
이거 작살 아니다.
이 멍청구리!
근데 창이다. 여기 있다.
니네 지금 웃기려고 그러나?
몰랐다. 작살이다.
먼저 물고기 잡는 법이다. 이 뾰족한 부분을 이쪽으로 하고 물고기가 올 만한 부분을 길을 가로막는다. 그러다 물고기가 지나간다. 이렇게 잡는다.
그러면 이 작사는 뭐나?
이 작살로는 겁만 준다. 니 자꾸 그런 거 한 번만 더 물어보면 작살난다. 조심해라. 긴가민가? 어서 오시라.
딴따라리 따빠야.
빠꿈.
너희들이 사냥을 간다고 해서 이 긴가민가가 지혜를 하나 준다.
그래? 오.
저 앙골라 계곡 뒷구녕을 뒤져보면은 이구아나가 아주 많이 있다.
오.
그중에 암놈, 순놈 한 쌍을 잡아다가 뒷마당에서 기르면 앞으로 사냥을 안 가도 된다, 새끼만이.
긴가 민가 긴가 민가. 오. 근데 암놈 순놈은 어떻게 구별되지?
맞아. 일단 아무거나 두 놈을 잡아다가 가둬놓고 물을 배 터지게 먹인 후에 화장실을 못 가게 한다. 몇 시간이 지난 후 이놈을 풀어주면 한 놈은 서서 볼일을 보고 한 놈은 앉아서 볼일을 본다.
오, 긴가 민가 긴가 민가. 대단하다.
앉아서 볼일을 보는 놈이 순놈이다. 바뀌나? 긴가 민가 긴가 민가.
여전히 긴가민가. 매주 저렇게 수수께끼 여인이다. 뭘 제대로 얘기해 준 지가 없다. 지금부터 성공적인 사냥을 기원하기 위해서 주문을 외워준다. 빰바야! 빰바야! 혀가 콱 꼬인나?
따라해라.
한다.
빠빵콩나이! 빠빵콩나이! 전부 다 따라서 될 것을. 우리의 사냥을 축하하기 위해서 저 멀리 동방예의지국 김 대통령님께서 축전을 보내오셨다.
원주민 여러분, 잠시 부탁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발 부탁인데 새끼를 베고 있는 어미는 제발 사냥하지 마세요. 그러면은 새끼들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겠어요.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발 어미는 냅두세요. 자꾸 그러면은 새끼들이 엄마가 보고플 때 엄마 사진 곁에 두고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절대 잡지 마세요. 예? 알겠죠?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저 열었단 바다가 말다 열어라 세라바라바라 옹대바라 비더라 이때 사바나에서 제일 등 사냥감은 바로 멧돼지다. 멧돼지가 제일 맛있는 부분은 목살, 등겹살, 삼겹살, 머리 대퇴부 쪽이다. 그중에서 멧돼지를 볶아 먹든 휘서 먹든 초으로 먹든.
그만해라! 그만해라!
왜 그러지? 파마 이상하게 한 사람? 왜 그러지?
누가 우리 집 문 앞에다가 덫을 놔놨다. 이게 뭐나? 이게 뭐나?
그거 멧돼지 굴에다가 해놓은 건데.
그 우리 집이다, 우리 집. 그 니네 집 앞은 너구리굴이냐?
뭔 소리지? 자, 이놈을 잡았으니 지금부터 바베큐 스탠바이.
안 돼!
잡아줘.